네, 안녕하세요. STCLab R&D 센터를 맡고 있는 황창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이런 발표 시간을 갖게 돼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보니까 이런 AI나 클라우드 이런 주제들을 다루는데 제가 이번 세션에서는 트래픽과 관련된 주제를 다루려고 해요. 아무래도 좀 생소하신 분들도 있을 텐데 이 트래픽이라고 하는 것이 잘 다루면 굉장한 부가가치를 낳지만 잘못 다루면 정말 그 기업의 존폐를 또는 그 서비스의 존폐를 결정지을 수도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짧은 시간이지만 좀 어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주제는 이 트래픽 매니지먼트와 관련해서 국내외 시장 동향과 제가 생각하는 그 전망에 대해서 준비를 했고요. 사실 이 화면에 보이는 이 태그 세 가지가 중요한 키워드이긴 합니다. 네, 저는 지금 예, 저는 이제 학교 졸업하고 계속 데이터 관련된 연구 개발을 오래 했습니다. 예, RDBMS 연구 개발을 좀 오래 했었고, 빅데이터 그리고 AI 쪽을 좀 오래 했었고요. 지금 이곳 STCLab에 와서는 트래픽 데이터를 전문으로 다루고 있는데요. 아마 STCLab이라는 회사보다 이 NetFunnel 아니면 이 화면에 밑에 살짝 보이는 저런 작은 팝업창에 뭐 몇 명 남았습니다, 몇 분 남았습니다라는 거를 보신 분이 계실 거예요. 예, 그걸 보셨다면 거의 대부분의 확률로 저희 솔루션을 본 거고요. 그래서 저런 이제 트래픽과 관련된 전문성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아젠다 크게 세 가지입니다. 제가 이제 트래픽 매니지먼트와 관련된 동향들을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진행 중인 그런 선도하는 그 기술들의 키워드들이 무엇인지 말씀드리고, 마지막에 뭐 시간이 된다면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그런 솔루션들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네, 뭐 역시나 가트너 뭐 많이들 보셨을 것 같아요. 작년에 이제 올해 forecast 하면서 나왔던 이 또 10가지 키워드가 있었는데, 그때 이제 리마인드를 해보면 그 첫 번째가 digital immune system이었어요. 그러니까 뭐 digital immune이니까 뭐 잘 동작해야 된다, 이제 IT 서비스가 잘 운영돼야 된다라는 것이 뭐 제일 중요한 키워드 아니었을까 싶어요. 여기 잘 보이실런지 모르겠지만 뭔가 이렇게 탄력적인 운영 환경이라든지 뭐 가속화된 디지털화, 그리고 신뢰성 있는 end user 경험, 뭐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 이제 이런 얘기들을 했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생각해 보면, 그 다음 얘기를 참 드려야겠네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그거와 같이 얘기를 했던 것이 이 digital immune system을 하는데 기업들이 열심히 투자하다 보면 나중에 이 다운타임을 80%까지 늦출 것이다. 이제 뭐 그런 얘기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다운타임 얘기를 했단 말이죠. 이게 digital immune system도 그렇고 서비스 다운 같은 것들이 왜 일어날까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그게 실제 어떤 물리적인 이런 하드웨어적인 장애 또는 재난 이런 거에 의해서 일어나는 경우들이 막 뉴스에도 나고 하니까 이제 많은 것 같지만 실제로 서비스 장애는 소프트웨어적인 장애들이 훨씬 더 이제 빈도수도 많고 저희 주변에 더 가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소프트웨어 장애들은 여러 가지 버그나 뭐 이런 것들 때문이기도 하지만 저희가 접하는 대부분의 경우들은 그 서비스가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그 양보다 더 많은 양의 트래픽이 몰려 들어와서 그걸 동시에 처리하려고 하다가 이제 전체적으로 지연되거나 보통은 이제 다운으로 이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도 트래픽을 어떻게 다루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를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좀 진부한 얘기입니다만 인터넷 트래픽 그 트렌드 한번 찾아봤어요. 시스코에서 매년 이제 발표하는 이 자료 역시나 굉장히 가파르게 계속 상승하고 있고, 뭐 엑사바이트라고 하는 뭐 잘 이제 그런 엄청난 단위까지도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뭐 여기 데이터가 좀 재밌더라고요. 92년도에는 하루에 100기가였는데 지금 2022년도에는 초당 100기가를 넘어서 지금 100테라 단위까지로 이제 올라가 있는 그렇게 엄청나게 많은 트래픽이 지금 트래픽이 폭증하고 있다. 이제 이런 걸 보여줄 수 있는 지표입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인터넷 트래픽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사용하는 이런 브라우저나 핸드폰 이런 앱에서 서버로 요청하고 그 답을 받는 말 그대로 인터넷상에서의 트래픽인데요. 그 트래픽보다 사실은 훨씬 더 많은 트래픽이 존재합니다. 그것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기업 내부 시스템이죠.
내부 시스템 보통 이렇게 추상화해 볼 수 있습니다. 클라이언트에서 요청이 들어오면 보통 그것을 처리할 수 있는 서버들이 여러 군데 있기 때문에 그걸 이제 연계해주는 게이트웨이 단이 있죠. 뭐 load balancer라든지 또 API gateway라든지 이제 이런 단을 거쳐가지고 그 요청을 처리할 수 있는 그 application layer, 비즈니스 logic을 처리하는 application layer로 들어가고 그 다음 데이터베이스로 가죠. 그러니까 지금처럼만 봐도 하나의 요청에 적어도 두 배의 이제 그 트래픽이 소모가 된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오늘 세션들에서 microservice 아키텍처 얘기가 참 많이 나왔는데 요즘 유행처럼 이제 번지다 보니까 서버 내부에서도 API microservice로 이제 분리시키고 API call을 되게 많이 합니다. 뭐 좀 과할 정도로 이제 많이 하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트래픽도 많고요. 그 외에 microservice로 이제 데이터들이 다 쪼개지다 보니까 그런 데이터 싱크라든지 또는 또 이제 모니터링 해야 되니까 뭐 APM이라든지 또 뭐 BI, AI 이제 이런 것들 때문에 기업 내부에서, 그러니까 서버 내부에서 이루어지는 트래픽은 아마 인터넷 트래픽의 뭐 10배도 넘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트래픽들을 잘 다뤄야 결국 고객들에게 어떤 그 seamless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 것인데 그걸 잘못 다루면 이제 장애와도 이어질 수 있겠죠. 계속 트래픽 얘기를 하다 보니까 트래픽의 정의를 한번 찾아봤어요. 예, 위키페디아에서 찾아봤고 역시나 예상대로 굉장히 그 old한 얘기가 적혀 있었습니다. 이 제가 학교 다닐 때 computer science에서 배웠던 뭐 그런 얘기인데, 그러니까 뭐 트래픽 당연히 이제 교통 쪽 말고 저희 computer science에서 말하는 트래픽은 네트워크 트래픽이라고 보통 말하겠죠. 그래서 그 정의를 읽어보면 뭔가 peer 간의 이런 네트워크 패킷이라는 말로 표현돼 있죠. 그러니까 그 자체가 이미 하드웨어적인 내용으로 이제 역사적으로 봤을 때 이제 그렇게 정의가 돼 있어요. 그래서 트래픽은 그러한 것인데, 그러다 보니 이 트래픽과 관련된 기술들도 하드웨어적인 것들에서 많이 이제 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트래픽은 뭐 이렇게 그 초당 또는 뭐 시간당 이렇게 항상 일정량이 들어오지는 않을 거잖아요. 이제 많이 들어올 때도 있고 적게 들어올 때도 있고, 이제 그런 상황에서 이 네트워크 장비라고 하는 것은 물리적인 그 bandwidth의 이 그 한계가 있으니까 그거보다 이제 넘어서는 것들에 대해서 대처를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 이제 왼쪽에 있는 것처럼 그냥 넘어서는 것들을 그냥 이렇게 블락 시켜버리는, 그냥 버려버리는 경우도 있고, 버려버리는 경우도 있고, 또는 그거를 잠깐 버퍼링 했다가 그 다음에 하는 경우도 있고, 뭐 또는 좀 더 이제 중요한 서비스들을 먼저 넣기도 하고, 뭐 그런 이제 여러 가지 그런 기술들을 하드웨어 단에서 이제 많이 돼 있어서 하드웨어 장비들의 이런 기술들이 많이 들어가 있죠. 뭐 그런 것도 있고 또 이런 나쁜 트래픽, 악성 트래픽에 대해서 뭐 블로킹하는 것들도 있고 이제 그렇게 해 왔는데 사실 이게 뭐 둘 다 상황에 따라서 좋은 approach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 친구들이 하드웨어 layer에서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실제 어플리케이션에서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한계도 있고 또한 지금은 IT 운영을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네트워크 단에서 bottleneck이 걸리는 건 잘 없죠. 그런 뭐 이제 유튜브 같이 이런 스트리밍 서비스 네트워크로 이제 이런 뭐 그런 쪽 아니고서는 대부분의 IT 서비스는 네트워크 bottleneck이 아니라 이제 어플리케이션 단, 또 보통은 데이터베이스 단입니다. 그러니까 다 뒤쪽에 있기 때문에. 근데 어쨌든 그 상황에서도 장애를 막고 seamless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트래픽을 잘 다뤄야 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이번 세션에서 사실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의 가장 중요한 장표입니다. 뭐 이 한 장만 얘기를 해도 될 것 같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과거는 근데 굉장히 과거입니다. 뭐 이거 정말 과거라서 아주 옛날 얘기고 이제 라우터나 스위치 등의 이제 이런 부분들에서 하던 것은 실제 비즈니스 요구사항을 담아내는 것은 어려웠고요. 현재는 이제 소프트웨어 layer로 올라와서 소프트웨어에서 말하는 인프라나 플랫폼이나 뭐 어플리케이션 layer에서 트래픽을 제어하는 다양한 솔루션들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저희 넷퍼넬 같은 솔루션들이 그 역사를 함께 만들어 왔고, 뭐 세계적으로 Quit이라든지 또는 이런 LB나 뭐 CDN이나 이런 걸 다루는 아마도 다들 들어보셨을 이제 그런 많은 회사들이 이런 쪽에서 이제 역할들을 많이 하고 있고 대부분의 기업에서 이런 솔루션을 쓰고 계시죠. 좋습니다. 근데 지금 있는 상황에서 저희가 현재 문제 제기를 하는 부분들은 이런 거예요. 일단 첫 번째는 뭔가 이 트래픽을 비즈니스 요구사항에 맞춰가지고 제어를 하는 부분들을 해왔는데, 예를 들면 저희가 그 넷퍼넬 같은 경우에는 뭐 동시에 100명이 들어오면 시스템이 간당간당하더라. 그러니까 한 90명 정도에서 막아줘. 이제 이런 것들을 해왔는데 이런 것들이 다 매뉴얼하단 말이죠. 그 90이라는 숫자. 그걸 어떻게 하느냐. 이제 그런 아, 예, 벌써 5분 남았군요.
제가 좀 빨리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매뉴얼하게 관리해야 되는 것들도 불편하고 그리고 이 트래픽을 다루는 것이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굉장히 다양한 서버들을 거쳐가지고 응답이 나가게 되는데 그런 것들을 통합적으로 보는 것들도 좀 지금 한계가 있다, 이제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오늘 뭐 시간 관계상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이런 악성 트래픽 차단 같은 것도 지금 기존에는 이제 규칙, 알려진 규칙으로만 찾는 그런 것들이 이제 현재 상황이고요. 미래는 역시나 저희 뭐 모든 분야에서 얘기를 하는 것처럼 AI와 클라우드 기술을 이용한 트래픽 제어가 핵심이긴 합니다. 그래서 꼭 AI까지 안 가더라도 지금까지 저희가 다양한 부분에서 경험해왔고 연구해왔던 트래픽 제어 기술들을 종합해서 이제 좀 더 자율적으로 트래픽 제어가 일어나는 그런 세상으로 가고 있고 거기에는 AI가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예측적인 부분들 포함해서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고 또한 클라우드 하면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아무래도 이제 가장 근본적인 그 auto scaling이 있죠. 그러니까 이제 트래픽이 많이 들어오면 그 넘어서는 거를 뭐 없애거나 queuing 시키지 말고 이제 리소스를 늘려서라도 받아낼 수 있으면 받아내자 이제 하는 그런 부분들도 중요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중요하다는 걸 말씀드리고 어떡하죠? 거의 끝나가네요. 지금 3분의 1 했는데 네. <laughs> 그러면 예, 어떻게 적당히 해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키워드 총 세 가지입니다. 일단 앞서 말씀드렸던 두 가지가 autonomous하고 auto scale을 잘 쓰자예요. 그러니까 autonomous는 이제 자율주행 이런 거 얘기하실 때 쓰는 그 단어죠. 이제 자율적으로, 그러니까 스스로가 현재 상황을 판단하고 그리고 스스로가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를 가지고 이제 실제 행동에 옮기는 거죠. 그런 autonomous한 특성이 중요하고 그리고 auto scale은 지금 많이들 알고 계세요. 근데 알고 계신 만큼 잘 못 쓰거든요. 이제 그런 이유가 지금 그냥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면 auto scale을 쓸 때 지금 이제 모든 CSP들이 auto scale과 관련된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는데 그 녀석들이 뭐 CPU 메모리 같은 이런 수치만 보고 있어요. 좀 더 이제 뭐 어떤 API들을 호출했고 어떤 응답 시간을 가지고 있고 하는 비즈니스 수치를 못 읽어낸다는 부분도 있고 또한 하나하나의 서버 단위로 보고 있어요. auto scale의 단위를. 근데 실제로 하나의 요청을 처리하는 데는 여러 서버들이 관련돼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orchestration이 필요한 부분이 있고요. 근데 제일 중요한 부분은 auto scale을 이용해서 트래픽이 많이 들어온다고 해서 이 scale out을 했던 이렇게 늘어난 resource를 잘 못 줄입니다. 불안해서. 왜냐하면 줄였다가 혹시나 들어와 버리면 이 scale in out이라는 게 순간적으로 일어나는 게 아니라 뭐 수분에서 시간까지도 걸릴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불안해서 못하죠. 근데 저희 같은 이런 트래픽 제어 기술을 알고 계신 분이라면 이제 그런 기술들을 앞단에서 방어막으로 놔두고 이제 scale in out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이제 그런 시대가 아마 굉장히 빨리 올 겁니다. 그리고 이제 비용 효율은 네, 언제나 중요한 것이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크게 세 가지를 말씀드리고자 했고요. 넘어가겠습니다. 시간이 없어요. <laughs> 네. 아, 그래도 조금씩만 짚을까요? 네. Autonomous는 그래서 이제 실제 돌아가고 있는 상태를 잘 알아야지 된다는 것이 당연히 중요하고요. 그걸 가지고 이제 자동적으로 의사결정을 하고 또는 학습을 통해서 예측하는 부분도 있고 그걸 가지고 자동 대응하는 이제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그 글로벌한 제품들도 본인들의 제품에 그런 autonomous한 특징을 넣으려고 많이 애를 쓰고 있어요. 근데 아직은 제가 봤을 때는 좀 표면적인 것들이 많아요. 아니면 뭐 CDN이라든지 이런 쪽에서 많이 하고 있고 실제 서버 내부에서의 돌아가는 동작들을 가지고 autonomous하게 돌아가는 그런 상용 제품은 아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도 이걸 열심히 하고 있고요. 그다음 auto scale 같은 경우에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트래픽은 이런 식으로 갑자기 팍팍 피크를 치기도 하고 뭐 이렇게 패턴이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고 뭐 그런 상황인데 그거를 뭐 비용과 상관없이 그냥 막 준비를 해놓을 수는 없는 거니까요. 이제 그런 상황에서 이제 이 auto scale을 잘 쓰면 좋다. 근데 auto scale을 쓸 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중요한 건 하나의 자원만 보면 되는 게 아니라 이 요청을 처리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연계되어 있는 서비스들이 일종의 orchestration처럼 이제 한 번에 고려돼서 움직여야 된다라는 점이 있고, 그 다음 그 scale in 할 때 그때 이런 방어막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요. 이렇게 되게 그 서비스가 처리는 되는 데 있어가지고 여러 가지의 요소들이 지금 뭐 맨 처음에 이런 엣지 단부터 뭐 게이트웨이 단, 실제 서비스 운영단, MSA 단, 뭐 데이터베이스 단 이런 단까지 다 연결이 돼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전체적으로 보면서 scaling 할 수 있는 그런 기술들 쪽으로 방향성이 나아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이제 auto scale 하면 CSP밖에 나올 수가 없는데 뭐 사실 뭐 저는 이 CSP의 auto scale의 한계를 얘기하고자 이 장표를 준비를 했고요. 뭐 여기 이와 관련된 분들이 오늘 오시진 않았을 테니까 뭐 그런 <laughs> 생각이었습니다. 네, 비용 효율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딱 필요한 만큼 지금 트래픽을 받기 위해서 꼭 필요한 만큼만 resource를 쓰고 쓴다면 이런 seamless한 서비스와 함께 비용 효율을 가져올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이제 생각입니다. 이제 뭐 그 외에도 여러 가지 caching을 쓴다든지 뭐 데이터 전송에 있어서 뭐 압축이라든지 이제 여러 가지들이 있고요. 예, 이것은 넘어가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것도 글로벌하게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저희 같이 트래픽을 다루는 회사들이 많이 열심히 연구개발해서 제품의 기술력이 좋아질수록 실제로 이런 사용자 입장에서의 비용 절감 효과까지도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고 저희도 계속 혁신적인 제품들을 선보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그러면 아주 짧게 저희 회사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요 대기표 대기창 나오면 아마 97%의 확률로 저희 STC랩이고요. 왜냐하면 점유율이 97%거든요. 예, 그런 이제 걸 통해서 많은 기업에 국내 450여 개 이상의 기업들에게 과도한 트래픽에도 안정적인 서비스를 운영할 수 있게 하는 그런 기반을 지금까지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그 흐름에 맞춰가지고 저희 STC랩의 R&D 비전을 올해 얼마 전에 이렇게 잡았어요. 그래서 이제 autonomous하게 저희가 이제 트래픽만을 제어를 했는데 이 클라우드 시대에는 resource를 잘 다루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 트래픽과 resource를 잘 최적화하는 것을 저희 미션으로 삼고 그래서 고객들이 seamless한 서비스와 비용 효율을 가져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기존에 많이들 알고 계실 NetFunnel이라고 하는 제품도 계속 고도화를 하고 있고요. 그 외에 이제 뭐 매크로 탐지라든지 서버 내부의 트래픽 최적화라든지 또는 auto scaling을 관장하고 있는 이런 네 가지의 제품을 현재 선보이고 있습니다. 혹시 이제 관심이 가신다면, 기회가 되신다면 저희 STCLab에 한번 문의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발표 시간 많이 오버해서 죄송하고요. 감사합니다.